미국 보스턴 미술관에서 환수한 부처님과 고려고승의 사리를 일반인이 친견할 수 있는 행사가 성황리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양주 회암사지 사리는 다음 달 9일까지 양주 시립 회암사지박물관 1층 상설전시실에서 친견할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 속을 함께 걸으며 생명 나눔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참가자들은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등 환경보호에도 나섰습니다. 조계종 제25교구 본사 봉선사가 갑진년 하안거 결제일을 맞춰 재가불자들을 위한 하안거 명상정진 결제를 봉행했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이 몽골에서 불교의식교류와 나눔 봉사를 통해 한국불교의 자비정신을 전했습니다. 태고종 비구니회의 몽골 교류 활동을 오늘부터 5차례에 걸쳐 보도합니다. BBS 대구불교방송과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가 공동 주최한 인문학 축제 꿈이 있는 문예마당이 코로나19 이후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펼쳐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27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미국 보스턴 미술관에서 환수한 부처님과 고려고승의 사리를 일반인이 친견할 수 있는 행사가 성황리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계종 제25교구 본사 봉선사와 경기도 양주시는 100여 년 만에 본래 있던 자리인 양주 회암사지로 돌아온 3여래 2조사 사리 친견 행사를 양주시립 회암사지 박물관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회암사지 박물관에는 석가여래 진신사리를 비롯해 정광여래, 가섭여래 등 3여래와 지공선사, 나옹선사 등 2조사의 사리를 친견하기 위해 불자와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21일간 이 회암사지 박물관에서 3여래 2조사를 다 친견할 수 있는 그런 사리전을 마련해서 많이 오셔서 사리 친견도 하시고 모든 또 친견하는 인연으로 모든 일들이 다 또 잘 또 성취되기를 또 바라고요.
3여래 2조사 사리는 다음 달 9일까지 양주 시립회암사지박물관 1층 상설전시실에서 친견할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을 함께 걸으며 생명나눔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걷기 명상대회가 펼쳐졌습니다. 참가자들은 길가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캠페인도 펼쳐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류기환 기자입니다.
녹음이 짙어가는 초여름의 문턱, 동국대학교 만해광장이 인파로 북적입니다. 중고등학생부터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과 스님들까지 출발을 알리는 징소리와 함께 가슴에 번호표를 붙인 걷기 명상 참가자들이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많은 청소년들에게 생명 나눔에 대한 인식을 고취시키고 또 몸이 좋지 않는 분은 남산길을 걸으면서 몸을 한번 챙겨보시다, 그런 의미로.
불교계 유일의 장기기증 운동단체인 생명나눔 실천본부가 생명존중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한 제15회 생명나눔 걷기 명상과 플로깅. 참가자들은 서울 도심의 허파와도 같은 남산 숲을 거닐며 생명의 소중함과 환경보호 실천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뭐 쓰레기를 자주 땅에 버리진 않지만 막 자주 그렇게 땅에 있는 걸 줍지도 않았는데 오늘 같은 기회를 맞아서 이제 쓰레기를 저 잘 줍고 쓰레기를 덜 버리고 약간 환경 운동에 좀 더 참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생명나눔 걷기 명상은 해를 거듭할수록 청소년 참가자 수가 늘어나 생명의 가치를 올바로 인식하는 배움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생명사랑, 환경사랑 걷기 명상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생명나눔 실천본부 이사장 일면대종사는 청소년들의 정서적 안정과 건강한 성장을 응원하며 걷기 명상이 불교 포교의 중요한 방편이 되길 발원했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너무 세상이 좋으니까 자꾸 고민을 많이 하고 자기 자신을 확대하는 경우가 있는데, 불교에서는 자살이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도 더 지중하다 그랬습니다. 마음을 한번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생명나눔 걷기 명상에는 다양한 분야의 인사들이 참가해 청소년 우울, 자살 극복을 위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쓰레기 줍는 그러한 의미이긴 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자연을 보호하고 또 우리의 건강도 함께 챙기는 그런 좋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생명 나눔, 생명 보호에 대한 뜻깊은 큰 뜻을 함께 모두가 나누고 기리는.
생명나눔 걷기 명상 플로깅 대회는 생명의 소중함과 환경보호의 의미를 일깨우며 부처님의 자비사상을 널리 펼치는 범국민 문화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동국대에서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
조계종 제25교구 본사 봉선사가 갑진년 하안거 결제일에 맞춰 재가불자들을 위한 하안거 명상 정진 결제를 봉행했습니다. 봉선사 경내 청풍로에서 봉행된 하안거 명상 정진 결제에는 봉선사 교구장 호산스님을 비롯한 대중 스님들과 신도, 일반인 등 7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92일 동안 하안거를 정진하는 그런 선방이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3개월 하루도 안 빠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자기 근기에 맞춰서 또 시간에 맞춰서 오시되 정진을 시작하면 너무 우리는 정진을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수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묵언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고.
4월부터 사실은 마음을 좀 다스리려고 저녁 예불을 종종 왔었습니다. 그때 하안거를 함께 할 수 있다는 제가 플래카드를 보고 한번 참석해서 저도 좀 제 안에 불심을 좀 깨워보고자 하고요.
오는 8월 18일까지 매일 저녁 7시에 진행되는 하안거 명상정진은 명상 기초 입문 과정을 시작으로 참선 명상, 걷기 명상, 화두 명상 등의 프로그램으로 이어지며 월 1회 선사 특별 초청 강연도 마련됩니다. 청년 대학생 불자 130여 명이 3귀의계와 5계를 받고 진정한 불제자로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조계종 청년 대학생 전법단과 대불련은 지난 25일 서울 남산 충정사에서 제9회 청년 대학생 불자 합동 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수계를 통해서 자기의 삶을 살리는 쪽으로 방향 전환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훔치지 말라 이런 것은 역으로 얘기하면 나눠주라, 보시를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다. 방생하고 보시하고.
수계법회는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을 전계사로 참회와 연비, 발원, 계첩수여 등의 순으로 진행됐고 동국대와 한양대 등 대학교 불교동아리 지도법사 스님 10여 명도 함께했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이 몽골에서 불교의식 교류와 나눔 봉사를 통해 한국불교의 자비정신을 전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몽골 사원 합동법회와 부처님 오신 날 축제에 동참하고 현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했는데요. 태고종 비구니회의 몽골 교류 활동 기획보도 5부작의 첫 순서로 한국과 몽골 비구니 수행자들의 합동법회와 몽골 고아원 방문 소식을 전경윤 기자가 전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지대에 위치한 나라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 시내의 비구니 사원에서 특별한 법회가 열렸습니다. 한국과 몽골의 비구니 스님과 수행자들이 합동 법회를 갖고 서로의 전통 불교 의식을 차례로 선보이는 시간. 몽골 스님과 비구니 수행자들은 티베트 불교 전통을 잇는 라마 불교 의식에 따라 북을 두드리고 전통 악기 연주와 함께 장엄한 독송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몽골 비구니 수행자들은 몽골의 전통 풍습인 가채로 얼굴을 가린 채 예경을 올렸습니다. 곧이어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천수경 독경과 부처님을 불러 모시는 복천계, 화엄경을 근거로 한 예불의식 향수해례와 사성예 등을 선보이고 반야심경을 독송했습니다.
두 나라의 비구니 스님과 불자들이 쏟아내는 염불 독경 소리는 서로 방식을 달랐지만 듣는 이들에게 신심과 환희로움을 선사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의 스님들은 몽골 비구니 수행자들과 합동 법회를 갖고 서로 간의 우의를 다지고 양국 불교 교류 활성화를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비구니 사원에 와서 향수해례를 했다는 게 눈물 나서 계속 울었어요, 저는요. 우리나라 전통 예불을 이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우리가 남의 나라 스님들 앞에서 수행자들 앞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합동 법회를 마친 뒤 수행자들을 지도하는 데 쓰는 죽비와 스님들이 정진할 때 사용하는 방석인 좌복, 털실 목도리, 과일과 쿠키, 그리고 생필품을 보시했습니다. 몽골 비구니 사원 측은 한국 스님들의 국경을 뛰어넘는 자비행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고 머플러와 염주를 선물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몽골 일정 마지막 날에 다시 사원에 들러 작별 인사를 나누고 오는 10월 주지 스님의 한국 방문 등 교류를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Одоо хоёр улсын буддист орны харилцан тэр юу яаж байна, маш их баярлж байна, талархаж байна. Тэгээд тэр холоос манай сүмийг зориж ирж бидний үйл ажиллагааг дэмжиж байгаа буддийн шашинд солонгос хүмүүст маш их талархалтай байна.
태고종 전국 비구니의 스님들과 불자들은 이어 울란바토르 외곽에 자리한 국립 온누르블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학용품과 간식거리, 목도리 등 선물 보따리를 받은 아이들의 얼굴에는 천진난만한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스님들이 여러분들을 응원하러 왔습니다. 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마음이 벅차오릅니다.
아이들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깜찍한 율동과 노래를 선보여 비구니 스님과 신도들은 잠시나마 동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스님과 불자들은 아이들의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티없이 밝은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즉석에서 성금을 모아 고아원 운영에 힘을 보탰습니다. 고아원 아이들은 만 18살에 본인이 원하면 비구니 사원에서 교육을 받고 인도 다람살라 티베트 사원에서 계를 받아 몽골 비구니의 맥을 잇고 있습니다.
Манай Өнөр хүүхдийн төв ингээ энэ олуулаа зорж ирж бидний хүүхдүүдийн маань бэлтгэсэн бяцхан концертыг үзэж бидний ажил амьдралтай танилцж байгаа та бүхэндээ чин сэтгэлийн талархал илэрхийлье.
태고종 비구니 스님들은 이번 방문을 통해 몽골의 전통 불교 문화를 이해하고 몽골 아이들에게는 한국 불교의 자비 보시 정신을 심어줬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
세계 최대 국제기구 UN 차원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축제인 제19차 UN 베삭데이 기념 행사가 태국 방콕에서 열린 가운데 조계종이 행사에 동참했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장 선업스님과 해외특별교구장 직무대행 정범스님 등 조계종 대표단은 지난 19일부터 이틀간 태국 아유타야 마하쭐라 롱콘라 자비다 얄라야 대학교와 방콕 UN 컨퍼런스 센터에서 개최된 제19차 베삭데이 기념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베삭데이 기념 행사는 신뢰와 연대를 구축하는 불교의 방식을 주제로 열렸고 중국과 베트남 등 73개 나라 불교 지도자와 스님, 학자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제 발표와 패널 토론, 방콕 선언문 발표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국제 베삭데이 기념 행사에는 뉴욕 조계사 주지 인궁스님, 뉴욕 원각사 선명스님, 뉴욕 백림사 유진스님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BBS 대구불교방송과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가 공동 주최한 인문학 축제 꿈이 있는 문예마당이 코로나19 이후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전환해 대구 월곡 역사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20돌을 맞은 꿈이 있는 문예마당을 대구 BBS 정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20회 꿈이 있는 문예마당이 열린 대구 월곡역사공원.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모아 왜적을 격퇴한 월곡 우배선 장군의 기상이 서린 곳에서 아이들은 그림 그리기, 사진 촬영, 유튜브 쇼츠로 재능을 뽐냈습니다. BBS 대구불교방송 사장 영송 스님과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은 실록이 푸르름을 자랑하는 5월을 닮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문예마당이란 인간 본연의 고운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어서 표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자기의 색깔을 찾아 표현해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즐거운 마음으로 좋은 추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밝고 큰 꿈을 심어주며 예술적 소질을 키워나가는데 더욱 탄탄한 밑받침이 되고 나아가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을 향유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BBS 대구불교방송과 사단법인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가 열고 있는 꿈이 있는 문예마당은 코로나19로 그간 온라인 전국 공모로 진행하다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전환했습니다. 20회 꿈마당 주제는 피어라, 기억하겠습니다. 나의 소원. 저마다 푸른 나무 그늘과 대나무 숲길에 앉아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여기 같이 와서 선배들이랑 친구들이랑 하니까 와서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추천해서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야외에서 하는 백일장은 처음이라 신나고 뜻깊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3, 3, 5 자리 잡은 가족 단위의 참가자들은 청소년 댄스, 책 나눔 장터 등에 동참하며 휴일을 즐겼습니다.
꿈이 있는 문예마당은 엄정한 심사를 거쳐 조계종 총무원장상, 교육부 장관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대구시장상, 경북도지사상 등 300여 명을 시상하고 있습니다. 글, 그림, 사진, 쇼츠를 통해 독자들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창의성과 참신성이 심사 기준입니다. 각 부문에 대한 수상작은 다음 달 20일 대구 불교방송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됩니다. BBS NEWS 정시훈입니다.
금정총림 범어사 성보박물관이 특별전시 금정산 산그림회를 열었습니다. 그림에는 그림자는 뜻하는 옛말로 산그림에는 산등성이가 겹쳐 만들어진 장관을 뜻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문화체육관광부의 2024 박물관 미술관 주간 대표 프로그램으로 선정돼 금정의 역사와 문예를 주제로 한 유물과 기록 등을 전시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전시에서는 금정산에 위치한 호국 사찰들의 역사와 조선시대 문장가들의 시에 담긴 금정을 소개하고 금샘 석각과 범어사 토지 경계를 표시한 표지석 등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 K문화 속에 깃든 불교적 함의에 주목해 K문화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기를 바라는 85세 노거사의 바람을 담은 책이 잔잔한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인생 100년 절집 반나절 쉼만 못하다의 허상영 저자를 김복래 기자가 만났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상근 부회장을 지내는 등 왕성한 사회활동 경력에 오롯한 불심까지 보태 꾸준히 해온 메모들이 85세의 노년에 한 권의 책으로 선보였습니다.
요체를 뽑아내가지고
2600여 년 불교사 속에서 고른 29가지 이야기를 담은 인생 100년 절집 반나절 쉼만 못하다. 이 책에는 MZ세대와 함께 기억하고 싶은 불교 이야기라는 부제대로 우리 젊은이들이 밝은 미래시대를 열어가기를 바라며 도움이 되고 싶은 노년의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불교를 한글로 풀어 젊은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하자. 그리고 우리 정신문화의 DNA가 녹아있는 불교 이야기들을 많이 들려주는 것이 전법의 좋은 방법이라는 취지입니다. 저자는 특히 2000년 답습해온 중국 불교의 그늘에서 벗어나 새로운 K불교 문화를 구축해 세계인들이 구름처럼 몰려들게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젊은이들 속에서 불교 문화를 통해 가지고 다빈치도 만들어내고 미켈란젤로도 만들어내고 가우디도 만들어내 가지고 더 큰 불교 건축도 만들어내고 불교의 미술품도 만들어내 가지고 이걸 갖다가 지금보다도 더 장대한 이 한국적 불교 이걸 갖다가 한번 남겨주면은 우리 후손들이 이걸 가지고 먹고 살지 않겠느냐.
다소 논란은 있지만 새로운 전법 시도로 호응을 얻고 있는 유진 스님의 사례도 대변혁을 가져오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유진스님이 나와가지고 그 하고 있는 걸 내 보고 말이죠. 깜짝 놀랐는데 그러한 어떤 이 문화적인 요소, 이것이 불교에 지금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와가지고 불교를 변화시키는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자는 특히 젊은이들이 부쩍 불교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현 상황을 동양 문화에 대한 새로운 관심으로 풀이하고 이들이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위해 역경을 이겨나가는 자세를 가져주길 당부했습니다. 60년대 번역된 한글 대장경 번역본을 읽고 있다는 저자는 젊은 세대는 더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라면서 새로운 번역의 필요성을 역설하기도 했고 인연 닿는 대로 세상에 도움되는 일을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BBS NEWS 김복래입니다.
제주 불교신행단체 사단법인 붓다클럽이 제6회 세계평화의 발전을 위한 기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사단법인 붓다클럽은 APEC 제주 유치를 기원하며 붓다인들이 성공적 유치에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제주가 세계 평화의 섬으로 확고하게 정착될 수 있도록 모든 분이 뜻을 모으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제주 지역 사회가 세계 평화와 인권의 메카로 발전할 수 있도록 사단법인 붓다클럽이 앞장서겠습니다.
붓다클럽은 창립 32주년을 맞아 붓다 대상 시상식을 갖고 전통문화예술부문의 살풀이춤 이수자 정선혜 대표와 사회봉사부문 오영순 제주불교 자비원 사회복지사, 효행부문 정옥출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불교 승가종이 군 포교의 산실인 논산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에서 훈련장병을 위한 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승가종은 최근 호국연무사 법당에서 종정 월인 스님을 계사로 수계법회를 열고 훈련병 1,600여 명에게 계를 내렸습니다. 수계의식에 이어 승가종 종정 월인 스님의 80세 산수연을 기념해 승가종 복천암 주지 무착 스님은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 주지 진호 스님에게 수계지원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법회에 앞서 성덕종 청주 봉선사 주지 도연 스님은 자비의 쌀 20kg 200포를 호국연무사 측에 전달했습니다. 생명나눔의 고귀한 가치를 알리는 생명존중 문화축제가 서울 도심에서 열렸습니다. 불교계 유일의 장기기증 운동단체인 생명나눔 실천본부가 제15회 생명나눔 걷기 명상과 함께 거리의 쓰레기를 치우는 플로깅 행사를 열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자신의 건강과 환경을 지키면서 이웃에게 새 생명을 안겨주는 장기기증과 생명존중 문화를 널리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기후위기 시대 생존 자체를 걱정해야 하는 시기가 다가오는 이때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의 소중함을 거듭 되새긴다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5월 27일 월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